안녕하세요. 구잘의 서울 인사이드예요. 오늘은 우리 새로운 손님인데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과 파키스탄인 혼혈 이사바라고 합니다.
이사바예요.
네.
이름이 사바고요. 이게 이제 파키스탄 이름이죠.
네.
이씨예요.
네.
엄마 파키스탄 사람이에요?
아니요? <laughs> 아빠가 파키스탄 분이고.
<laughs> 아빠가? 근데 성은 엄마 성 가져갔네요.
네.
이씨로. 신기하다. 제가 원래 알기는 보통 아빠 성을 많이 따라가잖아요.
네.
근데 왜 갑자기 이런 선택이 됐죠?
아, 이제 <clears throat> 부모님한테 들은 건데 이름을 그냥 이 아빠한테 받아놓고 사바 그리고 엄마한테 뭔가를 받아야 되니까 이로 그냥 물려받은 거거든요.
네, 이쁘다. 이사바.
네. 그리고 아빠가 이제 귀화를 하셨어요.
아, 귀화하셨어요?
네. 그래서 이제 한국 국적이니까 그냥 두 분 다 한국으로 해서 그냥 이로 하자.
괜찮다.
그쵸.
네, 동생도 있어요?
네.
남동생이에요?
네. 남동생도 1호.
남동생 이름은 어떻게 돼요?
이 압둘라라고.
이 압둘라. 압둘라는 완전 동양, 그 뭐죠? 이슬람교 이름이네.
네.
압둘라. 오, 이 압둘라. 재밌다. 압둘라에서 이씨가 있을 경륜이 내가 봤을 때 세계에서 거의 없을 것 같은데.
네, 없을걸요. <laughs> 그쵸?
유일한 사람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은 한국에서 태어나셨어요?
네.
오, 한국에 태어났고 쭉 한국에만 살았어요? 지금 몇 살이죠?
지금 20살이요.
아, 애기네.
<laughs> 아니에요.
좋겠다. 아우, 20살이면 학생.
아니에요. 네.
대학생? 무슨 학과요?
지금 학부 생활을 하는데 사회융합 자율학부라고.
학부. 오, 재밌다. 어때요? 재밌어요?
네.
좋아요?
네, 지금 학과를 선택을 못 했잖아요.
네, 학부는 일단은 맞아요.
그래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막 다른 학과도 막 전탐을 해가지고 전공 탐색을 하면서 하는 거라 재밌어요.
네. 어떤 거 선택하고 싶어요, 원래?
저 사회복지학과.
사회복지. 재밌다. 사회복지. 뭔가 내용, 느낌 있네요. 네, 혹시 학교는 일반 한국 학교 다녔어요? 아니요, 아니, 말을 들으면 한국 사람이니까.
아니, 아니, 일반 고등학교 다닌 게 아니라 이제 국제학교를 나왔거든요.
네. 초, 중, 고등학교 다?
아, 네. 근데 네, 그쵸. 잠시 한국 학교 1학년만 갔다가 아니, 1학년 가고 그다음에 중학, 아니, 그러니까 곧, <laughs> 죄송해요.
네.
초등학교 때 1학년 다니다가 파키스탄에 갔다가 이제 중학교 때 왔거든요.
네. 그 몇 년 살았어요, 파키스탄에서?
한 4년? 3년? 3년?
3년?
네.
파키스탄 말 잘해요?
네, 그쵸?
원어민이에요?
같이 얘기하면서.
파키스탄 사람이 들어서 아, 이 사람은 혼혈, 그 액센트 있는지 없는지 느껴요? 없죠.
아니요, 그냥 네, 많이 그냥
많이 원어민이에요? 안녕하세요가 뭐예요?
아슬라무 알라이쿰.
아살라말리쿰 이거 세 개 다 걸까요?
그쵸?
우즈베크어도 아살라말리쿰이야.
<laughs>
그렇게 다른이 이쁘다.
बहुत प्यारी हो.
네?
बहुत प्यारी हो.
What 비아리오?
प्यारी हो.
맞아요?
네, 예쁘다. 아,
What 비아리오? 이쁘다. 근데 언어가 약간 미안하지만 느낌이 파키스탄어는 약간 인도랑 같은 언어 아니에요?
맞아요. 인도랑 좀 비슷하죠. 이제.
그쵸. 역사적으로 원래 같은 나라였다가 그 다음에는 이슬람 혁명 때문에 새로운 나라가 생겼잖아요.
네, 맞아요.
원래는 옷 스타일이나 얼굴 생김새 보면 완전 똑같은 민족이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는 종교, 단순히 종교 때문에 너무 내부에 문제가 많아서 이게 독립하는 거 맞죠?
네, 맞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사이 안 좋죠.
그쵸.
아이, 괜찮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가끔 싸우고 막 그래요.
싸우죠. 막 법적, 아, 그러니까 내가 알기에는 막 성도 좀도 싸고 막 이런 게.
네. 네, 그쵸. 이제 한 분이 이쪽으로 뭐 이제 이쪽으로 오면 그 막 위험하게 해가지고.
어떡해. 사실상은 파키스탄은 이슬람교인데도 불구하고 히잡 쓰는 사람이 있고 안 쓰는 사람 있죠.
네.
그러면은 히잡 안 쓰는 사람 보면 인도 사람인지 파키스탄 사람인지 구별을 못 하겠네요.
여기 한국에서요?
아니 뭐 세계에서. 왜 옷도 비슷하고 얼굴도 비슷하고
아, 그쵸, 좀. 근데 그래도 좀 파키스탄하고 인도 보면 알아요. 얼굴 좀.
뭐가 달라요?
별로 그냥 느낌 있어요. 좀 얼굴 샘도 있고 진짜.
근데 나 혼혈이시니까 예를 들어 파키스탄 가면 사람들이 혼혈인 거를 보여요?
이제 파키스탄 옷도 입고 스카프도 하고 다니면 갑자기 막 찌니? 찌니라고 하거든요. 막 좀 Chinese 같은.
진이가 뭐예요? 중국인.
<laughs>
<laughs> 좀 중국인처럼 안 생겼어. 눈도 이만한데.
<laughs> 그러니까 근데 예전에 학교 다닐 때 막 찌니미니 이러고 놀린 적이 있거든요.
진짜요?
장난으로, 네.
진이? 그럼 한국 사람은 파키스탄 말로 뭐예요?
아, 한국? 그냥 코리안,
아니, 아니 파키스탄 사람들 한국어를 어떻게 불러요?
그냥 코리안이라고.
그냥 코리안?
네. 근데 네.
근데 중국은 진이고? 이상하다. 뭐예요? <laughs>
<laughs> 좀 아니, 네, 그쵸.
잘 몰라서 그래요?
원래 그래?
파키스탄 사람들은 아 괜찮아요. 한국에 대해서는 알기는 해요?
네. 알죠.
알아요? 잘 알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그 BTS, 아, K-pop 너무 좋아해요.
아, 다 BTS야. 아, 어.
그래가지고 애들 다 막, 나 포스터 갖다 줘, 이거 갖다 줘, 아, 올 때 이거, 이거.
네네. 오, 진짜요?
<laughs> 네.
파키스탄에서도?
네, 진짜 많이 그래요.
드라마도 봐요?
네, 이제 그런 것도 있었어요. 파키스탄에 TV가 나오잖아요. 거기 TV에서 막 그 드라마가 파키스탄어로 더빙돼서 나오는 거예요.
음. 맞아. 우리 쪽도 더빙하는 문화라서 더빙으로 나오구나.
네.
이상하겠다. 한국 사람이 얼굴에 나오는데 갑자기 파키스탄 말로는 막 더빙하면 어때요, 느낌이?
그니까요. 저번에 영상 찍어서 보내주셨는데 와우, <laughs> 진짜 신기하다. 너무 아, 막 이 얘기였나? 좀 헷갈릴 때도 있고 너무 신기했죠.
네네네.
나는 이슬람에 대해서 잘 알기는 하는데 한국에서 어떤지 모르겠지만 원래는 공항에서 비행기 타면은 히잡 쓰잖아요.
네.
벗어야 되지 않아요? 머리카락이 원래 보이고 키가 보여야 통과할 수는 있잖아.
그쵸. 이제 여권도 막 귀가 보여야 되고 그런 게 있잖아요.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번에 막 새로 생긴 법인데 이제 스카프를 하고 다니는 사람들은 그냥 사진도 스카프 하면서 찍어야 된다 이런 게.
오, 진짜 한국이 옛날에 안 그러다가 이제 바꿨어요?
여권에 네네네 이제 그래가지고 스카프 하고 해도 상관없어요.
그 한국에서도 이제 다른 종교를 약간 존경하는 문화로 됐어요.
배려심. 네, 맞아요, 맞아요.
좋다.
그쵸. 근데 아직까지 아이디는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 그럼 어떻게 됐어요? 아이지는? 먹고 찍었어요?
비밀인데 <laughs> 이게 시크릿.
어쩔 수 없어. 뭘 비밀이에요. 근데 어쨌든 결론적으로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쵸. 제 사진은 일단 그 제가 신청을 했는데 이제 스카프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사진을 먼저 갖다 주고 그다음에 다시 신청된 다음에 갑자기 그분이 아 원래 이거 안 되는데 하고 딴 사람한테 얘기하지 말라고 <laughs> 그렇게 돼가지고 전 지금 스카프 있는 걸로 아이디 카드 증민증.
이사프에서. 근데 왜냐면 맞는 거지. 종교적으로는 벗을 수는 없는데 이해해줘야 되는 거 맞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문제는 이제 얼굴 전체를 안 돼, 세계에서는. 어떻게, 제가 알기는 아랍에미레이트 여자들은 눈만 보이잖아요.
아 맞아.
그러면 유럽 가도 뭐와도 안쪽에서 여자 직원이랑 들어가서 먹고 보여주고 얼굴은 이렇게 보여줘야 되잖아.
음.
어떻게 눈만 보이는데 통과할까?
그쵸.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쵸.
혹시
와, 그쵸. 아닐 수도 있죠.
범죄자일 수도, 이 사람 아닐 수도 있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유럽이든 어디 다른 나라 갈 때는 여자 직원이랑 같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게 벗어주고 얼굴 보여주고 이렇게 여자가 볼 수 있잖아요.
음, 신기하다.
보고 그리고 이제는 통과시키는 거예요. 많이 쳐다봐요? 미안한 질문인데.
저요?
그러니까 히잡 쓰면 많이 쳐다봐요?
이게 많이는 아니지만 좀 할머니, 아주머니들은 좀 많이 쳐다보더라고요. 그리고 와가지고 물어보기도 해요. 막 어디 나라 사람이요? 이러고.
그래서 뭐라고 해요? 한국 사람이라고 해요?
네, 한국 사람이요.
네, 뭐래요?
<laughs> 혼혈이요. 그럼 아 그렇구나 이러고 그냥 네 한국말 잘한다 막 이러고.
아, 진짜요? 불편하세요?
아 가끔?
가끔 불편해요.
아 이런 적이 있었어요. 어떤 아 제가 자꾸 다니던 막 뭐지 이제 붕어빵을 좀 좋아해가지고 붕어빵 먹으러 갔는데 그 할머니한테 얘기해줬거든요. 혼혈이라고 그냥 한국말 막 편하게 얘기하라고. 근데 또 가니까 친구랑 갔거든요. 근데 제 친구한테 갑자기 막 아니 얘랑 한국말로 말 가능하냐고 이러는 거예요. 저 그때 너무 당황해가지고 자꾸 왔는데 한국말로 얘기했는데 한국 사람인데 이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아니, 네.
너무 당황해가지고.
네, 사바 씨는 들으면 한국 사람이에요.
네.
맞잖아. 얼굴 안 보면 어떡해. 야, 한국에서 태어났고 한국 국적자고 엄마도 한국 사람이고.
맞아요, 맞아요.
네, 엄마는 히잡 써요?
네, 네.
히잡? 예전에?
예전에 썼는데 지금 좀 안 쓰는 편이기도 해요.
아, 괜찮네요, 그럼 어머님.
아니면 막 모자 같은 거? 자주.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어머님 얼굴 보면 한국 사람이잖아요.
그쵸?
그 옛날에 히잡 쓰면 어땠어요?
아, 근데 요즘에 보면 이태원 오면 한국 분들도 스카프 쓰고 다니는 사람도 많아요.
어머님 얘기로. 나 이태원 요새 안 가서 몰라.
<laughs> 아, 아니면 막 무슬림 사람도 다 쓰고 다녀서.
<laughs> 아니 이슬람 사람들이 많이 썼는데 한국 얼굴이 약간 동양인 얼굴은 그 얘기죠.
예.
히잡 쓰는 사람은 제가 본 적은 없어가지고 그래서
음. 그쵸. 사람들도 막, 오, 신기하다. 예, 그쵸.
신기하죠.
이제 한국에는 이슬람 문화 믿고 막 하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맞아요. 한국 친구들이 신기해요?
잘요?
응.
그쵸. 이제 처음 만나면, 오, 너무 신기하다. 어떻게 한국말 <laughs> 이렇게 생겼는데 한국말 하냐. 이런 것도 있고.
응. 뭐 한국 사람처럼 눈을 보면 눈이 너무 이쁘더라고.
음.
눈썹도 진짜 길고 좋겠다.
아, 렌즈 낀 거예요. <laughs> 음.
아니 눈썹 진짜 길잖아. 진하고 역시.
언니도 예뻐. 언니도 진짜 <laughs> 진짜 진짜.
아유 왜 그래요? <laughs> 나는 비해서 작아요.
아, 아니, 너무 예뻐.
<laughs> 아니야 아니야. 네. 네 그럼 집에서 무슨 음식 먹어요?
아, 지금은, 어, 아니요.
한식? 파키스탄 음식?
파키스탄 음식.
어머님은 파키스탄 음식 해줘요?
아니요? 엄마는 둘 다.
둘 다 할 줄 알고.
네, 네.
네, 아버지는 이제 파키스탄 음식 해줘요?
네, 파키스탄. 아, 아니요. 엄마가 하죠. <laughs> 다.
엄마 해줘요?
네.
네, 어떤 맛있는 음식이 뭐예요? 카레?
아, 파키스탄에서 다 베리아니라고.
베라니?
베리아니?
베리야니? 그 뭐예요?
네. 이게 밥인데 좀 카레하고 그런 걸 섞여서 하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정말 맛있어요.
아, 먹어보고 싶다.
음.
한번 같이 먹으러 가요.
네, 좋아요. 저 <laughs> 레스토랑 있거든요, 같이.
오케이, 좋아요. <laughs> 아버지 식당 하시죠?
네, 아빠가 파키스탄 음식 이태원에서.
파키스탄 식당 하세요? 어디서? 이태원에서?
네, 네.
헉, 파키스탄 음식? 가봐야 돼. 전 인도 음식은 좋아하거든요. 네, 많이 달라요?
아니요, 좀 비슷해요. 비슷해요.
아랍 음식이랑 비슷해요?
아니요.
할라 뭐 이런 음식이랑?
인도 음식이랑 좀 더.
좀 더 그 약간 그쵸, 맞아요.
인도 이제 인도랑 같이 있었잖아요.
더 인도 음식에 가깝구나.
인도 음식, 예, 예. 다 똑같을걸요? 인도 음식하고.
맛있겠다. 왜냐면 제가 뉴질랜드 갈 때도 인도 음식 진짜 많고 인도 사람 많이 살거든.
맞아요.
그리고 거기 가서도 인도 음식 많이 먹었거든요.
음.
신기하다. 네, 진짜 조금 민감한 질문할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마 사람들도 약간 궁금하시겠지만 한국 사람들이 보통 이슬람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생각은 갖고 있지 않을까요?
이슬람 대해서 한국에, 아, 각, 그게 다 다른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안 하는 사람들도.
네, 있어요. 네, 원래는 약간 테러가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지.
네, 아이시스 때문에.
근데 아이시스는 원래는 사이비교잖아요.
맞아요.
이슬람에서 나왔던 사이비교, 약간 크리스찬에서도 기독교에서도 나오는 사이비가 안 좋게 바라보듯이 마찬가지로 이슬람에서도 되게 안 좋게 바라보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그래도 사람들이 이제 약간 조금 오해를 받는 사람이 있지만 아마 사바시 보면은 아, 이렇게 순하고 좋은 사람이 많다고 생각하실걸?
저보고 막 ISIS 그런 사람들은 없죠, 별로. 근데 자기 내로 무서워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막 이 사람 스카프하니까 테러겠지 이런.
음,
근데 그렇게 많지 요즘에 그냥 이제 막 유튜브 다른 유튜버도 보면 이런 거에 대해서 보고 아니 이건 아니다 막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는 편이라 좀 괜찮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오, 좋다.
네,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조금 늙으신 분들 계셔서 네, 네.
어르신들 잘 몰라서 그렇죠. 네, 젊은 사람들이 괜찮고
근데 그렇게 편견 갖고 있는 사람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편견이 별로 없어요. 네, 기분이 나쁘세요?
아니요, 이제는 안 예전에는 좀 왜 이런 게 이슈가 될까 막 이런 건 아닌데 이슬람 사람들이 아, 다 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제는 근데 그 사이비니까 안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사이비 하는 사람들만 하니까 다 포함하는 건 좀 아니다. 그래서 좀 섭섭했죠.
음, 섭섭했어요. 어떡해. 수니파예요? 시파? 수니파?
전 순이.
수니파. 왜냐면은 여러분들 알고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그 약간 뭐 크리스찬도 수많은 뭐 많잖아요. 뭐 기독교도 있고 캐톨릭도 있고 그리스 종교도 있듯이 그 이슬람은 전체적으로 두 파로 나오고 나누고 있는데 수니파로 시이파로 나누어져 있는데 수니파 제일 세계에서 많아요. 그러니까 한 70, 80% 정도 되고 나머지는 시이파예요. 시이파가 제일 많이 있는데 이란, 뭐 시리아 이 정도 국가들이 있고 거의 나머지는 뭐 사우디아라비아든 중앙아시아, 파키스탄, 뭐 아제르바이잔 등등 그 국가들은 다 거의 수니파예요. 러시아에서도 수니파. 왜냐면 많이 많이 사니까. 근데 이제 믿음이 조금 다르기는 해요. 수니파는 보통은 그 모함마드의 제자를 따라가서 믿는 거고, 시이파는 모함마드의 딸의 남편 이제 따라서 믿는 거고, 살짝은 해석이 다른 것 뿐이에요.
음, 음. 그치, 하즈 이슬람.
코란도 조금 해석이 다르고, 그래서 그게 조금 약간 다르게 생각하는데, 근데 그게 또 뭐 수니파, 시이파 뭐 사이비가 아니고 그냥 원제 착한 좋은 뭐 이슬람교인데 거기서 이제는 나왔던 그 안 좋은 그 사이비가 나왔어가지고 그게 이제는 이슈가 되고 안 좋게 바라보는 관점이 너무 많으니까.
맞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이란 갔을 때도 사람 나도 이란은 되게 보수적이다. 왜냐면 우리 TV에서 보는 모습만 보니까. 그래서 막 나는 나한테 내 도서관 아 대사관에서 대사에서 비자 받아가지고 거긴 비자 없이 갈 순 없거든.
아, 그쵸.
비자 받고 거기서는 나한테는 주의사항을 대사관에서 보내주더라고요. 여자니까 머리 가리고 들어와야 된다고.
음,
그래서 저는 살면서 가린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나 집에 스카프 가지고 왔거든요.
비행기에서 이제 스카프 썼어요. 내리기 전에. 내려왔는데 여기까지 썼어 나는. 모르니까. 딱 타고 왔는데 공항에 여자들이 다 여기까지 써. 염색, 메이크업 후로 뭐야 이거. 그래서 나는 술술술술술 여기까지 왔어요. <laughs> 나도 모르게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아,
왜냐면 여기 다 머리카락 다 보이는 거야.
음.
왜냐면 옛날에 이란도 약간 개방적인 나라였으니까. 근데 파키스탄에서도 이제 안 쓴 사람이 많죠.
네, 이제 안 쓴 사람들이 있는데 이제 밖에 나갈 때는 그냥 안 하고 나가면 사람들이 제가 예전에 갔었잖아요.
응.
근데 안 하고 가면 사람들이 보고 그런 게 많았거든요.
응.
그래가지고 하고 나가고 이제 거의 도착하면 가는데 거기 가가지고 그냥 벗고 그런 편인데 요즘에는 그냥 다 안 해요. 안 한 사람들도 있고 한 사람들도 있고.
안 하는 사람이 더 많아요.
네. 이게 자기 종교니까 종교대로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종교 때문에 믿는 거야. 믿는 사람이 하는 거니까.
요즘에 진짜 오픈 마인드 좀 돼가는 파키스탄도.
보통 몇 살 때부터 써야 돼요, 여자는?
이제
말할 순 없는데 어떻게 <laughs> 여자가 성인이 되면 <laughs> 뭐라고 해야 돼요?
<laughs> 근데 한 예, 근데 맞아요, 맞아요.
<laughs> 나 이해하실 거예요, 뉘앙스.
<laughs> 아, 아, 맞아요.
<laughs> 그때부터.
근데 막 처음부터 이제 습관이 돼야 되잖아요. 아니, 갑자기 쓰게 되면 갑자기 애들이 아, 내가 왜 써야 돼? 이런 게 있어가지고 부모님들이 먼저 애들을 막 처음부터 조금 조금씩 할 수 있게.
답답하지 않아요?
저요? 예전에는 좀 왜 하는지 몰라가지고 막 좀 <laughs> 네, 답답한 거보다는 그냥 진짜 내가 왜 해야 되는 거지?
답답했어요.
이거를 막 여기 한국 와서도 이런 게 있었는데 요즘엔 그냥 아, 내 종교구나 하고 진짜 좋게 네.
그냥 괜찮아요. 그럼 결혼도 이슬람 남자랑 해야 돼요?
이제는 안 하면 더 불편해요. 네, 이제 이슬람 남자로 해야죠.
한국에서 이슬람 남자 많아요? 한국에서 만날 거야? 아니면 파키스탄 가서 남자를 만날 거야?
전 한국 남자였으면 좋겠는데.
한국 남자였으면 어떻게 만나? 한국 남자 이슬람교가 없는데요?
아, 있어요.
어디 있어요? 한국 남자가 이슬람교가 있어요?
있을걸요? 어딘가 있을 거예요. 아, 저는 실은 혼혈이었으면 좋겠어요.
없어요.
예, 제가 혼혈이다 보니까 좀
아, 있어요?
많이 있지 않. 저는 모르겠어요.
많진 않죠.
그쵸. 좀 있긴 있죠, 이제. 이제 다문화가 많아졌으니까.
그래도 많진 않아. 그쵸, 다문화가 이제 많아지니까. 아, 그런 혼혈이었으면 좋겠어요.
음, 네.
한국 남자 좋구나. <laughs> 한국에 살아서.
네, 그쵸. 근데 파키스탄도
상관없어요. 사실상 파키스탄 남자 어때요?
뭐라 할 수 없.
사고방식이 안 맞죠?
아, 안 맞는 것보단 그냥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저를 이해해주면 뭐
괜찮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국에 오래 살면은 사고방식이 많이 다를 텐데.
그쵸, 이제 한국에 와서 사면 그런 건
있죠. 조금 더 오픈 마인드인가? 거기 더 보수적인가요?
아니요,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에이, 보수적일 텐데.
아니, 보수적인 사람들도 있고 아닌 사람들도 있어요.
아닌 사람도 있어요.
네. 이제 다 섞여 있는 거.
음.
요즘에 진짜 문화적으로 그냥 다 섞여 있어가지고 팬츠셔츠 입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종교는 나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중앙아시아 같은 경우는 이슬람교인데도 불구하고 러시안이랑 결혼한 그런 게 되게 많았거든요. 그냥 종교 상관없이.
음.
원래 내가 알기로는 상관은 없는 거 아닌가요?
근데 남자들은 상관이 없어요. 남자들은 크리스천 아니면 무슬림 이런 거 상관이 없어요.
상관은 없잖아요. 왜냐면
여자분들은 꼭 이슬람, 네, 무슬림.
해야 돼요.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차별이 있어요? 이슬람 남자들은 다른 종교랑 결혼해도 되는데 여자들은 왜 안 돼요? 사바시 바꿔야겠어요.
이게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니죠.
<laughs>
이제 남자들이 좀 지위 리더 같은 게 있잖아요.
응.
그런 리더십.
어.
가지고 막 남자들이 다른 종교이면 여자 좀 힘들 수도 있잖아요. 가정에서 그런 게 좀 아닌가?
그런가?
<laughs> 그쵸, 그쵸. 그런 것, 그 남자분이 좋아하면 바꿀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럴 수도 있네.
종교를.
왜 여자도 바꿀 수 있잖아요. 왜 남자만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여자도 바꿀 수 있으니까 다른 나라, 다른 종교인.
<laughs> 결혼 안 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한마디로는 남자는 바꾸기가 그래도 작게 애매하네, 이거.
네, 좀 애매하죠.
애매하네. 뭐 본인이 선택이니까 맞잖아요.
그쵸, 그쵸.
네. 앞으로 어디 일하고 싶으세요? 어디서?
저요?
네.
일단 한국에서 <laughs> 제가 지금 사회복지학과를 하고 싶잖아요.
음. 네.
가지고 사회복지학과에서 이제 다문화, 네.
다문화 쪽에서 그러니까 뭐 약간 공무원?
그래서 그런 것도 생각 중이긴 해요. 근데
공무원 시험 보고 싶어요?
볼 수 있으면 봐야죠.
공무원 다 봐야 돼요. 최소 9급 봐야 되잖아요.
네, 그쵸. 그쵸. 7급, 9급.
나는 궁금한 게 아버지 파키스탄 사람인데 인도 사람 싫어요?
아니요? 전, 네.
괜찮아요? 아버지도?
아빠도 아니, 친구분들 많아요, 인도.
인도 사람만?
네. 제가 아는 친구들 중에서도 인도인 친구, 그러니까 혼혈 인도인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때도 있었고, 해가지고, 전 좋아요, 인도.
음. 어. 아니 왜냐면 인도랑 파키스탄 사이 안 좋아서 제가 그래서 여쭤보는 거예요.
근데 파키스탄에서도 막 인도 싫냐고 물어보면 무슨 말 하는 거야, 막 진짜 인도 이제 전쟁할 때 좀 문제 있죠.
음. 문제가 있었지만.
근데 그리고 막 싫어하진 않아요. 막 조금 그런 게 있죠. 막 그냥
재밌어. 그럼 어머님은 지금 이슬람교를 믿어요?
지금 네.
믿으세요?
네.
기도하세요, 어머님도?
어머님? 네, 이제 근데 좀 공부하고 일하다 보니까 그 시간대는 다 못 맞추는 것 같은데 집에 와가지고 네.
사바시 하세요? 하루에 몇 번 해야 되는데 5번이야 6번 해야 돼. 5번 맞죠?
다섯 번, 네.
5번 하는 건데 어떻게 해요?
저요?
학교에서 어떻게 해요? 그 시간에 맞춰서
아, 저 학교에서 신청, 그러니까 얘기해가지고 이제 방을 한다, 아, 뭐지? 이제 세미나실이라고 거기 해주셨어요.
가서 하세요.
네.
오, 학교 착하다.
그러니까요. 네.
친구들 중에서도 이슬람교가 있었어요? 고등학교 때도?
아, 고등학교 때는 이제 집이 너무 가까워가지고 이제 끝나자마자 집 가면 시간이 있어서 했었거든요. 이제 대학교 와가지고 없어서 네.
해주시는 거예요? 라마단 할 때 한 달 동안 밥 안 먹어요?
쭉 한 달 동안 안 먹는 게 아니죠.
아니, 알아요.
아, 아.
해가 뜰 때 먹으면 안 되고, 물도 한 방울도 먹으면 안 되고, 그 해가 치면 그때부터 이제 마셔도 되고 먹어도 되잖아요.
네. 네네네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나도 그거 알는데 힘들지 않아요?
음. 아니요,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전 은근히 그 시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막 <laughs> 아니 몸에도 좋아요, 실은.
살 빠져서? 아, 뭐, 맞아. 원래 사람이 굶는 게 좋은데. 근데 100%는 굶는 거 아니잖아. 또 해가 떨어지면은 먹을 수 있잖아.
그쵸. 그래서 너무 좋게.
괜찮아요?
네, 저는 진짜 그 시기만 오면 너무 좋아가지고 물론 좀 좋아요, 막.
근데 학교에서 이렇게 배려해 주니까 진짜 좋은 학교예요.
맞아요.
사바시 약 착하니까. 너무 착하시잖아. 아, 이쁘다.
언니가 더 착하죠.
아, 왜 이래요? <laughs> 갑자기.
<laughs> 예쁘고 착하고.
아이, 고마워요. 그러면 예를 들면 삶이 파키스탄에 살고 싶어요.
전 한국, 한국, 한국.
여기서 한국에 살고 싶어요. 한국? 한국이나요? 더 맞아요. 여기 태어나서.
네, 이제 여기 살고 여기 다 접하게 됐잖아요. 친구들도 다 여기 있고.
근데 본인의 생각에 자기 고향이 여기예요? 아니면 파키스탄이에요?
전 둘 다요.
둘 다요? 어, 진짜요?
네.
근데 하나 딱 선택하면.
아니, 이거는 진짜 엄마나 아빠나 막 하나를 선택하라 이런 걸 <laughs> 그래가지고 둘 다.
아, 그치. 엄마 선택하냐, 아빠 선택하냐. 그쵸. 원래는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저도 그래요. 왜냐면 우리 엄마 쪽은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를 러시아에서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러시아 쪽이잖아요.
음, 맞죠, 맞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엄마 때문에 제가 러시아 말 쓰고, 그래서 우리 아버지도 혼혈이에요. 사실상으로.
음,
민족이 되게 세 개가 섞여 있거든요. 우리 아버지도. 그러니까 사실상으로 내가 어느 나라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우즈베키스탄 태어났지만 그 약간 한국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미국에 태어나도 한국 사람이면 설날 추석도 보내고 막 그런 게 있잖아요. 한국계니까.
음,
그래서 저도 혼란이 오는 거지. 왜냐면 도대체 내가 어느 나라 사람일까 나는 애매해요. 문화는 너무 섞여 있어서 내가 우즈벡 사람인 게는 맞는데 내 우즈벡 사람처럼 안 살아요 또. 그러니까 뭐지? <laughs> 그 어쩔 수 없 혼혈이면 이 혼란이 와요.
그쵸.
저도 마찬가지로 혼란이 되게 많이 오는 게 문화적인 혼란이 되게 많이 오고 언어도 어떻게 보면은 또 엄마 언어도 또 많이 쓰게 되고, 왜냐면 엄마가 되게 중요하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잖아요. 엄마가 되게 중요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엄마 언어를 또 훨씬 더, 왜냐면 집에서 엄마가 애를 키우거든.
음, 음, 음.
그러니까 엄마가 언어에 훨씬 더 자기한테 또 맞고, 그러니까 엄마의 영향이 되게 세니까 그 집안 가정 그 분위기나 이런 게 좀 엄마식으로 많이 맞춰져 있어요.
그쵸.
그래서 나도 우즈베키스탄에서도 났지만 어느 나라 사람인지 나도 모르겠어. <laughs> 나 도대체 뭐지?
나 뭐지, 아직?
<laughs> 아마 나는 사바시를 이해해요.
음, 저도 언니 이해해요.
오늘 이렇게 재밌게 해주셔서 고마워요. 진짜로 좋은 얘기해주고 한국에서 행복하게 꿈을 이뤄주고 착하니까.
아니요, 제가 너무 아, 아니에요.
아주 진짜 귀여워.
언니가 더 아니에요.
좋은 남자 만나서. <laughs> 아직 어리니까 한참 후 한 20년 후에 만나도 돼요.
과연
<laughs> 근데 이슬람은 일찍 결혼해야 돼요?
좀 그런 게 있어요. 아빠,
자꾸 벌써 결혼하래요?
아, 결혼 얘기 나오긴 해요, 요즘에. <laughs>
20살인데? 아버님 그러지 마세요. <laughs> 그러지 마세요. <laughs> 아, 결혼하고 싶진 않을 것 같은데 아직. 한국에서는 일찍 결혼하는 문화 아니니까.
그렇죠. 근데 다 자기 시간이 있는 것 같아요. 하고 싶은.
몇 살 때 가고 싶어요?
저요, 25쯤.
<gasps> 우리 어리다. 25세 나 한참 놀았는데. <laughs> 나 한참 놀았는데 한참 놀고 아직 결혼하고 싶지 않았거든.
아,
<laughs> 20살 때는 더 다르고 30살 때도 더 다르고 30 넘으면 더 다르니까 바라보는 관점이 너무 달라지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그치요. 모르지 또 35이면 아, 난 안 한다 할 수도 있어요.
아, 좀 더 그런 게 있어요. 좀 빨리 하든 아니면 너무 늦게 하든 그런 거.
늦게 하는 게. <laughs> 아유, 강요하면 안 되는데. 쏘리. <laughs> 미안해요.
어, 아니에요.
<laughs> 아무튼 고마워요. 진짜로 오늘 재밌게 수다 떨고.
저도 재밌었어요.
아유, 고마워요.
아, 제 목 때문에 진짜 죄송해요.
아니요, 괜찮아요. 뭐 감기 요즘에 추워가지고 감기 걸렸구나.
목소리가 안 나와서.
따뜻한 거 많이 마시고.
감사해요.
네, 고마워요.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셨죠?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